집안 환경은 모든 공간이 그 풍수 환경의 질을 크게 그 좌우하게 됩니다. 심지어 그 냉장고 속이라고 예외는 아니죠. 돈복이 가장 그 왕성하게 또 집안으로 그 유입되는 그 조건이 있습니다. 첫째도 또 둘째도 신선하고 그 청결한 그 에너지의 그 흐름에 달려 있습니다. 여러분들께서 적어도 그 한 달에 그 한두 번은 꼭 냉장고 그 속을 식초를 그 희석을 해서 닦아주실 필요가 있습니다. 이렇게 그 냉장칸을 그 식초를 희석해서 그 닦아주게 되면 이때 또 우리가 기대하는 그 돈복 터지는 그 풍수 효과는 크게 그 좋아집니다. 이렇게 그 환경이 또 정화가 되면 그런 집으로 또 유입되는 그 돈복은 더욱 왕성하게 그 가속을 받습니다. 냄새가 제거가 되고 깨끗한 그 세척이 이루어진 이런 상태는 가장 또 돈복의 에너지를 또 크게 불러들이는 그런 풍수적인 조건이 됩니다. 돈 들이지 않고 냉장고 칸의 그 풍수 환경을 개선시키는 그 가장 좋은 방법들이 있습니다. 집에서 그 오렌지나 그 레몬 껍질이 나올 때 조금 그 냉장칸에 그 넣어두실 필요가 있습니다. 또 커피 찌꺼기가 나오는 집은 그 커피 찌꺼기를 종이컵에 그 조금 담아서 그 냉장칸에 넣어주셔도 또 아주 좋습니다. 냄새의 그 흡수뿐만 아니라 이런 것 등은 모두 그 냉장칸의 그 공기 개선을 직접 그 몰고 옵니다. 또 수분까지 그 흡수시켜서 그 냄새를 중화하고 싶을 때는 이때는 그 약 알카리성 성분인 그 베이킹 소다를 작은 그 접시나 또 종이컵에 담아서 마찬가지로 또 냉장칸에 그 넣어두시게 되면 냉장칸의 그 청결한 또 풍수지대로 바뀌게 됩니다. 특히 그 베이킹 소다 같은 경우는 그 우기라든지 또 장마가 그 길어질 때는 이런 방법이 또 아주 좋습니다. 이런 그 풍수적인 소품들을 그 사용을 해주게 되면 집안으로 더욱 그 활발하게 금전운을 그 유입시킨다는 것입니다. 돈복 터질 그 풍수 환경이 냉장고 칸에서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.